근데 점집 갔더니 그 점집에서 저한테 귀신이 들려있잖아요.
귀신이 들렸대요?
네.
점집에 가서 점을 보고 왔는데 귀신이 따라 붙는다 말씀이에요. 붓의 목적을 말씀.
귀신도 떨어진다고 하고요.
가신 이 망제가 그 걱정이 되게 많으세요.
그럼 저한테 지금 어머님 와 있다는 건가요?
그럼요. 구월아 보시고 을사년이라 일 년은 열두 달이라 나라 천대주라 이라 공매운 기주역이라 슬하에 장남은 자손 시편에 신은 가정이라 슬하에 장남은 자손을 둘러를 보시고 다 운세를 보실 적에 우리 대주님이 아 요즘 머리도 그렇고 몸수가 끓이네.
예, 좀 그렇습니다.
몸이 맑지가 않아요.
예, 좀 많이 피곤해요.
혈압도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아, 혈압은 원래 좀 높습니다.
이 몸이 아픈 게 척추며 이렇게 돌아가면서 아픈 부위가 머리도 지끈거릴 거고 그런 몸이 좀 그래서 우리 집에 이렇게 오신 것 같은데 걱정되는 것들이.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어, 혼신이 가신 조상님이 그리워서 찾아드는 그런 이렇게 왕래가 좀 잦은 그런 몸주를 갖고 계셔서 몸수가 많이 무거울 거예요.
아유, 그래도 제가 지금 그것 때문에 많이 고민이 됐었거든요.
네네.
제가 사업을 좀 하고 있는데 사업 때문에 이제 점집을 좀 자주 많이 가는 편이거든요.
네.
근데 점집 갔더니 그 점집에서 아, 저한테 귀신이 들려있잖아요.
귀신이 들렸대요?
네.
음.
근데 사실 이 점집 가서 귀신이 들려서 오는 경우도 있는 건지 그건 잘 모르겠거든요.
음.
거기다 또 심지어 와이프 사주가 돈줄을 받고 있는 사주라고 당장 헤어지라고 하는데 이게 말이 되나요?
음. 말 안 됩니다. 말 안 되고요.
네.
점집에 가서 점을 보고 왔는데 귀신이 따라 붙는다? 천만의 말씀이에요.
아, 그래요?
네, 순진하신 것 같아.
어, 저한테 국가차라고 하더라고요.
목적이 뭐래요? 붓의 목적을 말씀.
그래야 뭐 돈이 좀 들어오고 네. 사업도 번창한다고 그러는 거죠. 귀신, 귀신도 떨어진다고 하고요.
음, 그 제가 보기에는 귀신이라기보단 조상령인데
네.
어머님이 어머님이 일찍 돌아가셨나요?
예. 열다섯 살 때 일찍 돌아가셨습니다.
음, 음, 이 망제가 자손도 그립고 걱정이 되고, 그러니까 살아서 이제 자손이 있으니까 알 거예요.
네.
내 자손이 어릴 때는 어려서 그렇고 커서는 또 그렇고 무슨 일이나 없을까 잘 살아. 항상 부모 입장에서 걱정을 하잖아요. 가신 이 망제가 그 걱정이 되게 많으세요.
그럼 저한테 지금 어머님 와 있다는 건가요?
그럼요.
왜냐면 이 신령이나 조상은 일 분 일 초면 아, 저 여기 뭐 외국도 가고 합니다. 이게. 그래서 지금 내가 마음을 먹고 있는 걸 고민하는 거를 아신다는 얘기예요.
네.
응? 그래서 살아생전에 못 해주신 거를 가셔서 이렇게 좀 옆에서 보다듬어 주시는 거 아닌가 싶고, 어머님 망제가 자손이 걱정스러워서 같이 이렇게 한 몸처럼 다니신다 얘기예요.
아, 그렇구나.
보호도 해주고, 우리 대주님 사업하신다고 하니까 내가 금전이 맨날 편안하진 않잖아요.
네.
힘들 때도 있었잖아요. 위기도 있었잖아요. 근데 넘치진 않아도 그 필요한 만큼이 채워졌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맞습니다.
응?
네, 그런 거 많아요.
왜냐면 가셔서도 자손 걱정이 많고 못 해준 게 많고 슬픔이 많고 잘 됐으면 좋겠는 거예요. 건강하고.
네, 사실 이거는 제가 안 될 것 같다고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어, 이게 어떻게 해결이 되더라고요.
네.
이게 어머니가 진짜 도와주신 건지.
자손이 힘들어하는 거를 못 보십니다.
아,
가신 어머니나 가신 망제나. 근데 세월이 이렇게 오래돼서 도를 닦고 들으셔서 자손의 원하는 걸 들어주실 복, 그 몸주신처럼 왕래를 하세요. 어머님이.
네.
응? 귀신이 아니라 나의 수호신과도 같으신 어머니고요. 내 조상령이에요.
네.
어제 따라붙은 게 아니에요.
아니, 그럼 귀신이 아니고 저희 어머니 와 계시는 거네요?
어머님이 와 계시고 할아버지 할머니가 와 계시고요. 응?
네.
내 조상에서 도와주고 싶어서 오신 조상이 많으신데 손길이 닿지 않은 거예요. 그렇게 해서 조상님도 이렇게 시양상문에 걸려 있으니까 편케 이렇게 해서 왕래할 수 있고 편하게 저기를 하게, 어 그래야 더 재수가 있습니다 하면서 그런 진호제라도 천도제라든가 이런 걸 권했어야 맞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되셨을 거 아니에요. 고지식한 양반이고.
그렇죠.
그죠?
네.
이렇게 설명을 해주면 될걸. 귀신이니까 너무 깜짝 놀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재수를 여는 거는 재수굿을 권하는 건 아니에요.
네.
응? 모든 건 내 조상에서 좋은 거 나쁜 거를 관장하시거든요. 몸도 그래야 편하고 몸이 덜 아파요. 멍한 것도 그렇고 그대로 내가 암으로 가셔서 뇌졸중으로 가셔서 그대로 왕래가 하시다 보니까 일반 살아있는 게 망제가 왕래를 하다 보니까 그런 증상이 되게 많고 피로감이 많습니다.
예, 어머니 뇌졸중으로 돌아가셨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좀 풀어서 말씀해 주셨으면 걱정을 안 하셨을 텐데.
예, 맞아요.
귀신이라니까 너무 놀랬잖아요.
<laughs> 많이 놀랐어요.
귀신으로 표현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게 그 양반이 어떤 의도로 말씀하셨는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또 여기 와이프요. 와이프가 재수를 막는 여자가 아니에요.
아유, 다행이에요.
왜요? 사람이 심상도 이만하면 그렇고 이만한 고집 없는 사람은 어디 있겠어요. 성깔이 좀 자기 주관이 세다고 봐야 되는 거지. 안 그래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가정을 꾸리고 다부지게 살아가는 거지. 덕이 되면 덕이 되지 폐가 되는 그런 마누라 아니에요. 사주팔자 세다고 해서 그렇지 않다니까요.
네.
하고 어디다 대고 이혼을 해라 마라를 해요.
아닙니다.
아, 저한테는 정말 확신에 차게 이렇게 안 되는 게 다 아내 때문이라고 얘기해가지고.
음. 보세요. 이 아내가 우리 사장님 그래도 잘 되라고 내 서방 잘 되라고 하는 여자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laughs> 맞죠? 예.
그렇다고 그래서 뭐 그 얘기 들었다고 이혼할 분도 아니시고, 응?
네, 그렇죠.
내가 재수를 막는 거 막혀 있는 거 아닙니다. 내 조상에서 기다리고 계시는 거고 바라시는 겁니다. 만나고 싶어 하는 거예요, 어머니도. 왜? 육신은 가고 혼은 사람인데 어떻게? 이게 삼십 년, 사십 년이 돼도 혼신은 초록같이 신령도 초록초록 오시는데 우리 같은 이게 무당 만신의 몸을 빌어서 만신몸짓 몸을 빌어서 포함을 하시거든. 원정도 풀고 한도 푸시고 당부도 하고 마지막 인사도 하고 어떤 덕담도 내리실 건데 그런 과정이 아니면 일반 평민이 그걸 어떻게 아시겠어요? 그래서 가슴 속에 있는 게 확 풀려야 돼. 이 가신 망제도. 그래서 여기는 천도 조상님들 전에 이렇게 해서 시향상문이라고 하는 거는 십대양 문을 여는데 목문을 열지 못하시고 그 다음 가시는 길이 답답하시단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수도 주는 게 줬다 끊어졌다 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응?
네.
해서 제가 보기에는 귀신 아니고요. 마누라가 내 앞길을 막아 재수를 막는 마누라 절대 아닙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엔 지금 현재 다른 게 걱정이 아니고 먹고 사는 게 뭐 힘들고 이런 걸 떠나서 지금 현재 몸수가 끓이는 게 더 문제가 되시고요. 그 쓸데없는 그런 생각을 하는 거 오늘은 이게 상담하고 가시면서 다 날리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또 묻고 싶으신 거예요?
제가 지금 조금 다른 사업을 생각하고 있는데요.
네네.
그게 올해 좀 괜찮을지 아니면 내후년에 진행을 해야 될지.
올해 몇 살이세요?
올해 네.
올해 운세 괜찮네. 내년도 괜찮고.
아, 감사합니다.
네네. 올 내년 이렇게 해서 삼 년간 운세는 열려 있어요.
네.
시작점을 놓고 보면 전달이었어야 되는데.
어, 맞습니다.
그렇게 해서 뭔가 시작을 추진하고 가야 한다. 그래서 올해는 과하게 하지 말고 동지달이나 지금 음력 팔 호는 굉장히 조금 불편하다. 관재가 낄 수 있다. 시끄럽다 이랬어요. 그래서 뭔가 준비를 단단히 하시고 올 지금 시작 스타트점은 삼월이었으니까 나쁘지 않습니다.
아, 예, 맞습니다. 정말 삼월 시작 계약을 했고요.
네네.
새로운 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네네. 나쁘지 않은 운세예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네.